안녕하세요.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저번 시간에 퀀텀 시크릿을 통해서 왜 꿈이나 목표를 종이에 쓰면 이루어지는지 알려드렸는데요. 글을 쓰는 행위는 하나의 에너지를 형성하고 그 에너지는 주파수에 맞게 우리의 잠재의식 깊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은 같은 주파수를 끌어당기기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소망이 현실화되는 것이죠. 저 역시도 꿈이나 목표를 종이에 씀으로써 지금까지 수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많아서 셀 수 없을 정도죠. 지금부터 퀀텀 시크릿을 통해 꿈과 목표를 쓸 때 도대체 어떻게 하면 더욱더 강력히 끌어당길 수 있게 만들지 그에 대한 여덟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꿈과 목표는 가능한 한 명확하게 쓴다. 꿈과 목표를 종이에 쓸 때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씁니다. 어중간하게 쓰면 원하던 것이 이루어져도 터무니없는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꿈 목록에 삼십만 엔을 갖고 싶다 라고 썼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삼십만 엔이 수중에 생겼는데 어이없게도 교통사고를 당해 입원했고 자동차 보험금이 지급된 것이었습니다. 어떤 수단을 통해 얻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 가능한 한 명확하게 쓰도록 합시다. 두 번째, 꿈 목록을 쓸 때는 주어를 명확하게 쓴다. 다음은 주어를 명확하게 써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꿈 목록에 책을 삼 개월 이내에 출판했다 라고 썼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삼 개월 만에 꿈이 이루어졌는데 본인이 아닌 친구의 꿈이었습니다. 꿈 목록에 주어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레스토랑에서도 식사를 주문할 때 누가 무엇을 주문하는지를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웨이터도 주문한 사람에게 정확한 음식을 갖다 줄 수가 없습니다. 나의 꿈 목록을 쓸 때는 나는 어떤 것을 실현했다 와 같이 주어를 명확하게 쓰세요. 예를 들어 나 누구누구는 책을 삼 개월 이내에 출판했다 라고 명확하게 주어를 써야 합니다.
기도하고 소원을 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는 이름뿐만 아니라 주소도 정확히 밝히면서 소원을 빌어야 합니다. 타인을 위해 대신 기도해 줄 때는 기도하는 사람이 타인의 이름이나 주소를 소리내어 말합니다. 이름과 주소를 명확하게 말하지 않으면 신도 어디에 사는 누구의 소원을 들어주어야 할지 모릅니다. 인터넷 쇼핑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사는 누구인지 이름과 주소를 정확히 적지 않으면 주문한 물건이 집에 배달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꿈과 목표는 긍정형으로 쓴다. 잠재의식은 부정형을 인식할 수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홍색 나비의 이미지를 떠올리지 마세요 라는 말을 들으면 당연히 분홍색 나비를 생각합니다. 이처럼 뇌와 잠재의식은 부정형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왜 부정형을 인식하지 못할까요? 잠재의식은 인터넷의 검색 엔진처럼 단어를 골라서 검색합니다. 실제로 인터넷의 검색 엔진에 분홍색 나비의 이미지를 떠올리지 마세요 라고 검색하면 키워드로 분홍색, 나비, 이미지가 검색돼 첫 화면에 분홍색 나비 사진과 이미지가 검색 결과로 나옵니다. 잠재의식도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병에 걸리지 않았다 또는 나는 가난하지 않았다 라고 꿈 목록에 부정형으로 쓰면 병이나 가난이라는 단어의 에너지가 잠재의식에 입력돼 버립니다. 이런 경우는 부정형으로 쓰지 말고 나는 점점 더 건강해졌다 또는 나는 점점 풍요로워졌다 라고 긍정형으로 써야 합니다. 네 번째, 꿈과 목표는 손으로 직접 종이에 쓴다. 천구백칠십구 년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실시했던 흥미로운 연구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입학생들을 대상으로 목표가 있는지 질문했는데 그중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종이에 쓴 학생은 전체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 십삼 퍼센트는 목표가 있지만 기록하지 않았으며 나머지 팔십사 퍼센트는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고 했습니다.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구 년 그 학생들을 다시 인터뷰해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목표가 있지만 기록하지 않았던 십삼 퍼센트의 학생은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고 했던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보다 연봉이 두 배가 더 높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종이에 쓴 삼 퍼센트의 학생의 평균 연봉은 목표를 종이에 쓰지 않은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보다 약 열 배가 더 높았습니다. 직접 손으로 글씨를 쓸 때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므로 잠재의식에 더 잘 입력됩니다. 다섯 번째, 꿈과 목표는 완료형으로 씁니다. 꿈이나 목표를 종이에 쓸 때는 어미를 뭐뭐 하고 싶다 라고 쓰면 뭐뭐 하고 싶다 라는 주파수를 발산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뭐뭐 하고 싶다 라는 어미는 아직 꿈이 달성되지 않았다 라는 상태를 잠재의식에 인식시키기 때문입니다. 결혼하고 싶다 라고 말하면 결혼하고 싶은 상태를 불러오기 때문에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결혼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꿈과 목표를 쓸 때는 이미 달성한 상태인 무엇 무엇을 달성했다, 무엇 무엇을 실현했다, 무엇 무엇을 얻었다 와 같이 완료형으로 쓰세요. 이미 달성한 상태를 쓰면 그 말의 에너지 주파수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달성한 상태를 쓰면 그 주파수와 공명에 정말 꿈이 실현된 상태를 불러옵니다. 삼 개월 이내에 결혼하고 싶다 라는 꿈이 있다면 나는 삼 개월 이내에 이상형인 상대와 결혼했다 라고 쓰면 됩니다. 어미를 뭐뭐 하고 싶다 라고 쓸 때와 뭐뭐 했다 라고 쓸 때 양자역학적으로도 말의 에너지 주파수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올해 결혼하고 싶다 라는 사람과 나는 삼 개월 이내에 꼭 결혼합니다 라는 사람이 있다면 어느 쪽에서 진심이 더 느껴질까요? 후자입니다. 이처럼 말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상대에게 전달하는 에너지는 완전히라고 말할 정도로 다릅니다. 여섯 번째, 꿈과 목표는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한다. 종이에 꿈과 목표를 쓸 때는 소원은 당연히 실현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인터넷에서 물건을 주문할 때 주문한 물품이 오지 않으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달 월급이 입금되지 않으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는 일도 잘 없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일어난다고 믿는 일은 더 잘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에 복권을 살 때마다 평균 수백만 엔씩 당첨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어떻게 그렇게 복권이 잘 당첨되나요? 하고 물었더니 글쎄 복권은 사면 당첨되는 거 아닌가요? 하며 너무 당연한 듯 대답했습니다. 마치 상점에서 물건을 사는 것처럼 사면 돈을 받는다 와 같은 느낌으로 복권을 사면 더 잘 당첨될 수 있습니다. 꿈 목록을 쓸 때도 마찬가지로 이 우주는 뭐든지 이루어주는 우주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주문할 때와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믿고 꿈 목록에서 주문하는 것이 꿈을 이루는 비결입니다. 일곱 번째, 꿈 목록에는 기한을 명확하게 쓴다. 만약 여름방학 숙제 제출 기한이 없다면 숙제를 할까요? 회사에서도 마감이 없다면 일을 할까요? 아마 바로 시작하지 않는 사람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사람은 기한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꿈 목록을 쓸 때는 가능한 한 명확하게 기한을 쓰세요. 예를 들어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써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이상적인 연인을 끌어당겨 결혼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사업에 성공해 매상 삼천만 엔을 달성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다이어트로 십 킬로그램을 감량했다. 그러면 왜 기한을 명확하게 쓰면 꿈이 더 잘 실현될까요? 기한을 명확하게 쓰면 잠재의식에 입력돼 무의식적으로 목표를 향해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직장 상사에게 삼 일 안으로 이 자료를 만들어주세요 라는 지시를 받는다면 삼 일 안에 자료를 작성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삼 일 이내에 일을 끝내기 위해 행동하게 됩니다. 우주 레스토랑에도 언제까지 꿈을 이루고 싶은지 명확하게 전달되게 합시다. 마지막 여덟 번째, 정해둔 기한까지 실현되지 않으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다. 꿈 목록을 썼는데 혹시 기한까지 꿈과 목표가 실현되지 않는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실망하거나 우울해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기한까지 바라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세요. 꿈과 목표에 너무 기대하거나 집착하면 부담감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너무 기대하지 말고 꿈과 목표를 써보세요.
레스토랑에서 주문한 음식이 나오지 않을 때 사과의 의미로 요리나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주 레스토랑도 기한을 넘기면 예상을 넘어서는 좋은 일을 이뤄줍니다. 기한이 지나면 행운이 올 것이라고 기대해보세요. 이처럼 종이에 꿈과 목표를 쓰면 이루어집니다. 종이에 쓴다는 행위는 신에게 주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꼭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를 종이에 써서 신에게 주문해보세요.